Z를 친절하게 주고요. 그리고 제곱한 다음에 Z를 붙이래요. 걔네가 실수일 거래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는 A와 B의 성격을 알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A와 B의 성격을 안 다음에 체크하고 체크하고 체크하죠. 근데 기역은 이미 틀렸죠?
네.
민지 알아? 야, 얘가 실수인데 얘한테 여자친구가 허수겠니?
아니요.
아니겠죠?
네.
실수겠죠? 야, 이 값 자체가 실수야. 예를 들어 뭐 3 같은 거. 그럼 거기다 팔레를 해도 3일 거 아니야. 기역은 이미 걔는 나가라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미 틀렸고요.
그럼 만약에 5에 그 만약에 바 붙이면 그것도 5란 얘기예요.
네, 그렇죠. 자, 이제 Z랑 바Z 더하면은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이냐 물어봤어요. 그럼 성격을 좀 이제 분석해 보셔야 되는 거고, Z랑 바Z 더하면 원래 뭐죠? 바젯이 지금 A마 BI니까 2A?
예.
네. 그럼 2A가 마이너스 1이냐? 이런 얘긴데요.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 거고요.
네.
준아, 우리 손을 좀 편안하게 해주세요. 손이 너무 긴장을 하고 있어요. 손을 좀 편안하게 해주세요. 준이는 항상 손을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 스트레칭을 하면서 수업을 듣는 그런 스타일이긴 하지만은, 네, 손도 좀 편안하게 릴렉스하고 싶대요. 자, 여기서 Z랑 바젯 곱해보세요. 이거 또 바로 그냥 이렇게 소금쟁이처럼 이렇게. 네, 아주 어떤 애는 공부할 때 항상 발레하는 여자애가 있거든요. 발을 이렇게 들고 공부해요. 이렇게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좀 놔줘. 손 좀 놔줘. 그냥 아주 습관이 그렇죠. 여기서 Z랑 바젯을 곱했다. 그 말은 얘네도 곱해봐. 뭐예요?
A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것이 과연 4분의 1보다 뭐 작냐?
B제곱.
이런 걸 지금 체크하는 거예요. 이렇게 작냐? 이렇게 작다는 게 아니라 작냐? 이렇게 두 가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그럼 얘를 좀 분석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그러면은 A 플러스 BI를 제곱하고 더하래, 걔를. 근데 얘네가 글쎄 잊지마, 실수래. 이 말은 I 부분이 죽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I 부분이 녹아내린다 이런 뜻일 거고, 전개하면은 A제곱 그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B제곱이 실수 부분이고요. 마이너스 B제곱, 그리고 또 실수 부분이 여기 나오나요? 더하기 A만 실수죠.
네.
그리고 허수는 2ABI랑 BI. 그래서 2AB 더하기 BI 이렇게 정렬이 될 텐데, 이게 실수가 되려면은 누가 0이어야 돼?
2AB 플러스.
얘가 0이 돼야 됩니다.
네.
얘 0 돼야 되나요?
아니.
얘는 0이어도 괜찮고 아니어도 괜찮아요.
네.
얘만 죽어주면 돼요, 그냥.
네.
그럼 얘가 뭐로 묶여?
B.
B로 묶여요. 그래서 와 B 묶어주면 2a 더하기 1은 0일 텐데 곱해서 0이니까 얘가 0이거나 혹은 얘가 0이야. 얘들아, B가 0이거나 아니면 A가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 말은 이 Z라는 녀석의 성질을 얘기해주는 건데 뒤에가 죽어있거나 얘가 죽어있거나 아니면은 앞에 부분이 마이너스 2분의 1일 것이다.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로 시작한 녀석일 것이다. 이런 얘기죠.
네.
다시 말해서 B가 0이라는 얘기는 Z는 그냥 실수 부분이란 얘기고 얘는 Z는 실수 부분이 항상 마이너스 1일 것이다. 이런 뜻인 거죠. 맞나요?
네.
근데 이거 되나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대분역 돼요.
왜 안 돼요? 이거 왜 안 돼요?
A
예, 당연하죠.
안 돼요.
A, B는 0이 아닌 실수라잖아. 아무도 안 봐. A, B는 0이 아닌 실수예요. 그러니까 이건 될 수 없습니다. 넌 죽어라. 이게 되는 거고 얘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Z를 절반을 알았어.
네.
절반만 이렇게 이렇게 열어가지고 봤더니 마이너스 2분의 1로 시작하는 녀석이었던 거야. 그러면 얘를 바로 풀 수 있어. 니은. 니은은 B가 상관없거든? A가 얼마라고요?
2분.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네.
1.
그럼 걔를 두 배 하면 마일이니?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니은 너는 맞구나. 예쁘구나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디귿을 보세요. Z랑 바지 곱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요.
네.
그런데 얘들아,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A는 결정됐어요. 마이너스 2분의 1로. B는 아직 몰라요. 자, 그런데 A제곱 더하기 B제곱 물어봤는데 A는 결정됐다. 얼렁 쓰자. B는 아직 모른다. 냅둬보자 라고 했거든. 얘 무조건 얼마야?
4분의 1.
4분의 1이야. 그쵸? 근데 얘가 두 가지가 가능해. 근데 B는 0이 아니라고 했어.
네.
원래는 양영이었잖아.
네.
제곱이니까. 양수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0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은 뭐만 될까요?
마이너스.
양수만 됩니다. 양수만 돼요. 그런데 4분의 1이 양수를 더했어. 그러면 4분의 1보다 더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같아져야 돼? 원래 커져야 되는 거잖아요?
커져야 돼요.
네.
네.
근데 여기서는 작다고 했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이게 만약에 이렇게 가면 무조건 맞는 건데 이렇게 가면 무조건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다. 정답은 2번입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뭐야? 여기서 교훈은 처음에 실수라고 한 녀석을 붙들고 물고 늘어져야 돼요. 절대 물고 놓지 마. 그 말은 이거. 얘가 실수다. 그 말은 결국 걔를 정리했을 때, 이렇게 정리했을 때 여기가 죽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너 죽어라. 너 죽는 게 두 가지가 있어. 아예 I 부분이 죽거나 아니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이렇게 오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져야 돼요. 그게 억지로 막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실수라고 하니까 그거에 맞는 조건들, 즉 A와 B의 어떤 컨디션들을 보기 위해서 실제로 저 값들을 계산해보고 얘를 죽여보는 거지. 얘를 죽이려고 하니까 B를 죽이거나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그 두 가지로 나뉘는데 여기서는 지금 A랑 B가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사실 얘가 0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Z 자체가 실수여도 제곱하고 Z 자신 더하면 실수 나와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거를 배제했기 때문에 얘만 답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네.